기다려. 손. 하이파이브. 앉아. 손. 하이파이브. 짠. 뭐 하나 더 먹으려고. 코 건드야 안 돼. 코. 이 코. 코.
음, 워크북. 어, 이거는 필요 없는데. 어, <laughs> 잠깐 이런 내용 들어가면 안 돼. 얘는 필요 없어, 초록색 책은.
됐다.
어때? 합의가 좀 되는 것 같아요? 매우 합의가 되는 것 같아요. 일부, 일부 빼고는, 일부 정말 개인정보 빼고는 매우 합의가 됩니다.
음흠, 음흠.
가족관계 증명서고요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다 왔다. 빨리 가. 고생했어.
여섯, 일곱.
음.
뜯어봐. Holy shit, 설마.
아이씨. <laughs> Oh my God. 야, 이거, 이거 쓰면은 절대 잃어버릴 일 없겠다.
와, 미친. Oh my god, 뒤에 뭐야 이거. <laughs> 아.
좀 이것보다는 더 화끈하게 나와야 되는데.
집만 찍어야지.
이거 말고 또 필요 없으신가요?
와, 뭐야?
어, 이렇게 있구나. 엄청 조그맣다.
주님께서는 두 분이 교회 앞에서 밝힌 이 합의를 당신 은혜로 확고하게 네, 마찬가지로 당신 자녀들이 사랑으로 화목하기를 바라시는 여자를 주님의 모습대로 지어내시어 그들이 함께하는 삶에 강복하셨으니 오늘 혼인으로 맺어진 이 부부를 위하여 정성을 다하여 청하나이다.
어, 어, 우리의 행복한 결혼 생활과 세영이의 번창한 앞날과 앞날 번창을 위하여. 저 홍일점 먹는데
어, 진짜요? 야, 예상 못했다. 이제 사십 센티미터네 거의.
에라이. 다 먹을 수 있어.
네.
먹어보자.
당연히 뭐 다.
아까 uncle 아니라고 해놓고서 왜 이게
야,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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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언니한테는 왜 반항? 이모가 아니라 언니야. 아니 그냥 이모라고 해. 이모 고맙습니다. 이모 고맙습니다.
에, 아이.
배고파. 어? 배고파.
배고파? 아, 그때 밥이 그래, 일단 눌러봐.
난 일단 이거. 난 일단 이거.
응.
아,
뭘 좀,
전기포트, 침대 침구류, 전자레인지.
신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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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발이라고 하면 항상 예전부터
예, 새우는 내가 미리 가져갈게.
음.
완전 오독오독해.
기도리.
호두 과자를 먹어봐요.
너무 배불러서 이따 이따가 아, 난 어차피 치과도 가야 된대.
어, 맞아. 지금 시간 있는데 저거 해야겠다, 나도. 이거 유심 갖고 와야 되겠다.
어? 오늘 뭐 샀냐면요.
아,
항상 프로틴 쉐이크. 다이어트 할 거니까. 더 있어. 프로틴 쉐이크 네 개. 별로. 별로 네 개. 응.
그러네.
마지막 출근 데려다줘.
그러네. 난 바로 병원에 가야 돼서.
가라.
나도 병원에 가야 돼.
빨리 가.
나 저녁에 봐. 저녁에 올게.
응. 술 냄새나. 술 먹었지?
됐어.
소주 냄새나.
맞아.
아, 냄새.
목욕 재개 완료. 목욕 재개 마치고 지금 바나나 우유 하나씩 먹고 있습니다.
아, 나 빨대 꽂아줘. 아. 붕어빵. 맛있겠다.
아니, 나는 빵 질감이 그냥 찐득 쫀득쫀득 찐득찐득할 줄 알았는데 너무 푹신하다.
부드러워.
우설이라고 하죠.
우설 올려드릴게요.
네네.
네.
빨리 먹어. 약간의 상추가 올라와서, 음.
소금에.
그다음에 이 나무를, 이 꿈나무를 겁나 오래 놨어.
음.
쫄깃쫄깃하지.
음.
식감도 좋고 맛도 있고 약간 내장 부위랑
빨리 먹어야겠다. 난 국물부터.
음.
안 꺼져? 어때? 몇 입 먹어봐. 몇 입 먹어보자. 나도 먹어야지.
음.
나중에
맛있다.
갓댐 할아버지가 이렇게 조화를 되게 좋아하셨, 좋아하셨다고 하더라고. 예전에 한국 사실 때 여기 근처 사셨거든.
할아버지 한국에 오실 기회가 있을까, 앞으로?
없을걸요?
<laughs> 잉어, 잉어 해봐. 잉어, 잉어. 잉어, 잉어 해봐. 잉어. <laughs>
예. 짜잔.
고맙다. 새벽에 이렇게 일어나서 몇 시에 일어났어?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본 거 같아.
다 미국 가는 거 아니야?
아마 그럴걸? 이 시간대에 갈 만한 비행기가 그것밖에 없지 않을까?
와, 아, 추워, 추워, 너무 추워. 우, 공항이다.
일어나. 이거는 또 처음이긴 하네.
음. 진짜 너무 슬퍼. 울것 같아. 울것 같아. 음. 왜 카메라를 각도를. <laughs>
나 찍고 있는데?
음. 음. 그러니까 바쁘게 살면은 진짜 금방 가긴 하다.
그래.
그게 뭐야?
바쁘게 살아. 살도 빼고 운동도 하고.
살도 빼고 운동도 하라는 게 더 먼저인 것 같아. 아홉 시이긴 한데, 어, 눈이 지금 많이 왔다고 들었어. 뉴욕에. 어제 거가 결항됐대, 그래서 들어보니까. 근데 오늘 거는 일단은 괜찮다고 해서.
동영상.
어, 내일 또 눈 소식 있던데, 오십인가? 어떻게? 어, 상관없어. 그냥 우버 불러서 갈 거야.
야, 어떠십니까?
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심정은 솔직히 좀 슬픕니다.
가야지.
그냥 가야지. 아,
잘 가고. 뭐, 뭐 어디 팔려가? 어디 캄보디아 팔려가?
예, 캄보디아 아니고 뉴욕 가잖아.
빨리 가.
아. 어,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해야지.
그게 뭐야?
찍어주라.
어?
찍어, 찍어줘.
<laughs>
찍어봐봐.
아, 내가, 아, 내가 찍어야 되는 거야?
찍으면 알아. 어.
맨날 하는 거 있어.
아, 그냥 동영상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어, 루틴. 야, 빨리 가! 가! 가란 말이야. 가! 가!
오케이.
예, 잘 가라. 예, 조심히 가라.
바이.
빨리 들어가.
몇 번을 들어보는 거야?